안녕하세요. 피싱 라이더입니다. 오늘은 신평수로 놀러왔습니다.
형, 뜨신물이 위에서 내려오는 거예요?
여기 뜨신물 포인트 아닌데?
아, 그래요?
여기 뜨신물 아닌데?
그럼 물이 왜 안 얼었지?
흐르니까 일단 흐르고 날씨가 조금 포근하니까 그런 거 아니겠어? 우리 안동에서 온 동생.
아.
<laughs> 배스를 잡겠다는 일념 하나로 안동에서 구미까지 오늘 첫 출연입니다. 예, 이쁜 동생. <laughs> 모자이크.
아, 아니, 아니.
<laughs> 신평수로에서 한 마리 잡아야 될 텐데 잡을 수 있을까요? 잘생긴 종엽이. <laughs> 왔다. 아, 입질 왔는데. 아, 방금 입질 들어왔는데. 아,
거짓말.
진짜.
거짓말.
거짓말이면 내 이혼할게. 진짜 방금 툭 때렸는데. 아, 진짜 라카이.
거짓말.
어허. 속고만 살았나.
일단 고기 걸려서 나오기 전까지 입질은 다 생 구라야.
어허. 내가 또 잡아줘야 이게 또 믿겠네.
보여줘요 빨리 형님.
알았어. 있어봐.
난 여기 배스 있는지도 모르겠어 지금.
너 배스 있어. 실제로 있어. 잡는 거 봤어 내가. 야, 배스 안 나오는데 사람들이 낚시하러 여기까지 오겠나.
이제야 본 거 아니에요?
저 스몰 한번 존나 맛있어 보이는데요?
너대.
저 건너편에.
저기 좆대네.
예. 저 씨가 존나 맛있어 보이는데 여기?
<laughs> 그거 한번 쑤시 봐라. 맛있어 보이면 쑤시 봐야지.
아, 저기 앞에 갈 때 존나 많아갖고 못 갈 것 같아.
렁크였으면 바로 갔다.
뚫 것 같겠죠?
렁크 같으면 진짜 물에 들어갔다 그냥.
동해봐 깔아앉혀갖고 천천히 끌고 온다.
그래. 어.
겨울이라 갖고 애들 느긋하다. 한참 쳐다볼 걸 이래갖고. 진짜요? 먹어도 되나?
<laughs> 먹어도 되나?
먹어도 되는 거라? 먹어도 되는 거 맞나? 하면서.
돼 있네.
웜 끝에 말해도 애무 존나 할걸.
<laughs> 니 많어?
잘못하면
어.
오, 들어간다, 들어간다.
손으로 팍 잡아야 돼.
빠진디. 빠지면 레전드.
아가 빵이 좋으니까 들어 올려주면 하겠다.
그렇지, 이게.
어, 또야.
아이고, 고맙습니다.
야, 또 크다.
아, 크네.
아, 많이 큰데?
어? 덩치 좋네. 야, 덩치 좋다. 살아있네.
이리 안으로 이거 잘못하면 팍 거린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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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.
형님 저 좀 잡아주세요.
그래.
아, 덩치 큰 형이 잡아주세요.
나봐라. 그래. 자. 축하합니다. 렁크 아닙니까? 48 정도? 자, 재영아, 열심히 해라. 고기 나온 거 봤지?
일단 생명체를 확인했습니다.
<laughs> 어허.
채비 냠냠이.
에이씨.
채비 냠냠이. <laughs>
<clears throat> 좋지 않네. 아니, 그러고 보니까 올 시즌 아직 한 마리도 못 잡았지?
못 잡았어요. 예.
오늘 한 마리 잡아야지.
나갈 시간이 없으니까.
그래. 그, 이거 좀 하다가 핸즈커피 가야 된다니까. 아.
아, 거긴 진짜.
오늘 첫 시즌 하고 싶으면은 그거 가는 게 맞다. 자존심 버리라.
몇 시죠? 지금은.
지금 1시 반 다 돼가네.
아, 씨발, 글로 가야 돼.
1시 22분이다 지금. 내가 볼 때는 좀 치다가 걸로 가는 게 신상이 1호 입기입니다.
동해봐. 오늘 무조건 잡아야겠다, 했나? 네. 그러면은.
<laughs> 왔나 왔나 봐라.
오, 씨발.
딴짓 하고 있으면 온다니까. <laughs>
이것 때문에 툭 치고 왔어요.
맞지? 아까 내가 그 치고 왔다니까, 나도. 거짓말이 아니라 카이.
종해봐. 춥나? 훈련소도 갔다 온 놈이 약하노?
내가 그 말 하려고 했는데. <laughs> 뺏기스.
아, 근데 요즘 훈련소 다 빼주던데 여기는.
다 빼주더나?
예.
에이, 신나는 병영체험.
핸즈커피 갈까요, 형님? 친구 잡았대요? 아, 일로 갈까요, 형님?
구미는 그거밖에 없다, 내가 볼 때. 잡으려면.
일로 가시죠, 그러면.
아씨, 좀 하다 가자.
안 나올 것 같아요.
1시 한 35분 되면 출발하자, 그럼.
지금 몇 분이에요?
26분.
오케이. 정해봐. 뜨거운 물 콸콸콸 나온 데로 가자.
진짜요? 입수 가능해요?
입수 가능, 쌉 가능. 진태 형 한번 더 갔다 왔대.
진짜요?
빠졌대. <laughs>
요까지만 더 갖다 놨다. 신평수로에서, 반응이 영 없어가지고, 뜨신물 포인트 또 왔습니다. 좋다. 또? 그래, 그래. 먹어. 오. 왔다. 재영. 빨리 잡아. 뭐.
와, 진짜 오랜만에 본다. 이렇게 작은.
<gasps> 야는 너무 작다. 틱택톡.
아, 오랜만이다, 이 감초.
틱택톡. <laughs> 그래, 사진 한번 찍자.
사자한시.
틱택톡. 나도 한번 찍자. 난 영상을 찍고 있었구만.
형님 그냥 신고할게요.
신고해라. <laughs>
형님 신고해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잘 잡아요.
뭘 많이 잘 잡아. 중깡마 계속, 아, 저 새끼 저 있다. 내 뽑아내고 만다. 집념을 발휘해야지.
안 되겠다. 그냥 형님 고소할게요.
<laughs> 그러던도.
입질만 받고 또 못 잡네.
그 입질도 배스 입질이 아닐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. 오늘 블루길 졸라 많네.
블루길 한 마리도 못 봤어요.
입질이 그냥 타닥 타다닥 타다닥 이러면은 블루길이다. 배스 아니다. 타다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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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은 100% 그거는 블루길이다.
아, 그럼 블루길인가 이때까지?
게리의 덕을 봤구만. 게리의 덕을 봤어. 아이고. 옳지. 아, 또 오늘 날씨 따끈따끈하게 지기네. 응? 먹었노? 왔다. 왔다. 우. 너노, 빨리, 빨리 잡아라. 너무 씨발, 자꾸 원 세비 가지 말고. <laughs> 새끼 말도 안 하고.
와.
응?
네?
그럴래? 내 재영이니까 내가 인정해준다, 그래도.
와, 또 잡으셨네.
형, 저 좀 봐주세요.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.
그래, 알았다.
<laughs> 너무 잡아요. 형, 뭘로 잡았어요?
게리 야마모토, 야마센코.
저도 그거 하나만 빌려주시면 안 돼요, 형님?
이거 마지막 한 개 남았는 거 샀다.
아, 진짜요?
응. 또 잡았어요. 짜치.
형님, 저 좀 알려주십시오. 어떻게 해야 돼요?
그래, 날 따라오거라. 담배를 한 대 피고.
아, 진짜. 근데 구미 두 번째 왔죠?
니 2포인트 두 번째.
두 번 다 입질만 먹었네. 근데 블루길이 가능성이 큰 것 같아요.
나 했잖아. 블루길 입질은 존나 방정 맞다. 타타타타타타타타타 이거 하거든. 그거는 블루길이고.
근데 쭉 빨아당기는 느낌 분명 났거든요, 아까.
그래? 그러면은 미스 바이트.
근데 바닥에 긁었어요.
자, 내가 자리를 양보를 할게. 자, 요, 싹, 턱 뛰 넘어가. 조심해라. 빠진대.
어디 던져야 돼요?
거기서, 요 지금 나무 보이지?
네.
나무 안쪽에 피칭 해갖고 싹 넣어봐봐. 니 또 왼손잡이라 가고 딱 또 좋네. 아, 높다, 높다, 높다. 높을 때는 바로 서밍 해가지고 브레이크 잡아야지. 그렇지. 다행이다. 포물선이 너무 높다 싶으면 바로 잡아. 아하. 한번 연습해봐. 피칭은 웬만하면은 저공 비행하는 거를 연습을 해라. 날아갈 때. 그렇지. 그렇지. 여비 다 주고 가노. 여봐.
네?
일로 와봐.
네.
여기서 나무에 좀 숨어 있으면 좋고, 야들이 있잖아.
네.
바보같이 보여도 우리가 여기 위에서 지금 있는 거, 사람 있는 걸 알거든.
아, 네.
보거든.
네.
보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이런 원색을 안 입는 게 좋고, 이런 거 있잖아.
네. 아, 네. 엄폐, 네.
카무플라주, 은폐.
네.
니 또 배그 해봤을 거 아니야.
네.
이거 지금 뭐라 카노 저거.
아, 길리 슈트. 네.
길리슈트.
네.
뭐, 거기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냥 이제 무채색, 이 원색 이런 거 말고 무채색 이런 거 있고, 웬만하면.
네. 아, 네. 네.
그러고 시끄럽게 하면 안 돼, 원래.
네.
원래는 이 야들도 물에 있지만은 들리거든.
네.
사람 인기척이 막 들리고 막 부시락부시락거리고, 아! 야! 우리야! 이러면은, 아, 됐다.
네.
이것도 우리 잡으러 왔다라는 걸 이마들 알거든.
아, 네.
본능적으로.
네.
그냥 거기까지만 하면 되고, 피칭을 계속 연습을 해.
네. 네.
야마데스 별로 추천 안 하는데 일단은 뭐 없으니까 이걸 하고.
네.
아이고, 정달세.
아,
이게 낚시 하다 보면은 다른 사람 잡는데, 아, 나는 막 안 잡히고 이러니까 사람이 이게 조바심이 막 생긴다고 빨리 잡고 싶고 막 이러니까 급하면 안 돼, 근데.
네. 네. 아, 네.
그럴 때일수록 더 침착하게 해야 돼. 그런 식으로. 여도 괜찮아.
네.
여기하고 여기. 거기하고 여기가, 괜찮다. 아, 여기다. 여기. 요 나무 사이 이렇게.
봐라. 나오잖아. 내가 겠지? 여기 있다 겠지? 어. 내가 있다 안 겠나? 그러니까 봐라. 내가 정엽이한테 여기 있대. 처발에 하고 내가 이제 시험 삼아 딕 던져봤는데 바로 물어보잖아, 봐라. 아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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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히 있어봐라. 아, 가만히 있어봐라. 어허, 어허, 가만, 가만. 이 새끼가. 가만히 있어라. 집게가 최고네. 아, 왜 또 옮기노? 어, 봐라, 왔잖아. 봐라, 이거 온다니까. 그러니까 여기다가 쳐라니까 계속 안 나오는 게 아니고, 쳐라. <laughs> 온다니까 자꾸 자리만 옮기고 있노. 어, 아이, 씨발. 좆됐다. <laughs> 전기줄에 씨발 훅 박혔다. 좆됐다, 이거는. 아, 이거는 터져야 된다, 씨발. 방법 없다.
그 대로 밀면 안 돼요?
안, 어?
대로 밀면 안 되나?
아니, 이게 훅이, 씨, 그, 뭐, 그냥 잘 빠지나, 미늘 때문에 안 빠지지. 아, 신발. <laughs> 라인 데미지 있었는 것 같다. 라인 좀 달았는 김에 던지고 가야지. <laughs> 고생했다. 한 마리 잡았으면 좋았을 텐데. 어, 한 마리 잡으면 좋았을 텐데.
다음에 뵙겠습니다.
그래, 조심히 들어가라.
다음에 뵐게요, 형님.
그래, 그래, 그래. 운전 조심히 하고.
예.
꽃방울 흐를래 흐를래 개구쟁이 우리 같이 흘러요.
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신평수로에서 꽝 치고, 동남아 용병 아저씨 에마. 그러면 다음에 봐요. 바이바이.